니 바꿔 자리.
괜찮은데?
오, 됐어, 좋았어.
와,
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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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
요요요, 대가리, 대가리. 어, 저, 저, 저.
나이스.
그래. 역시 용장이.
야, 선생님, 선생님 귀가 엄청 통하는데요?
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 잘 감아, 그냥 꾸준히. 잘 감아. 꾸준히, 꾸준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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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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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그대로. 잘하고 있어, 그대로. 꾸준히, 꾸준히. 오, 좋아, 좋아. 자, 자, 꾸준히.
돼요.
오, 쭉쭉, 꾸준히. 펌핑하지 말고 꾸준히.
만 하면 안, 이렇게 막 이러지 말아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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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준히. 자, 자, 자. 자, 보인다, 보인다. 보인다. 자, 잠깐, 잠깐, 잠깐. 대, 야! 오! 줄 풀고, 줄 풀어요, 줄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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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. <laughs> 야. 어, 잠깐, 야. 그대로 감아요. 드랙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는데, 일단 꾸준히 감아봐요. 꾸준히 감아요.
감기도 안 감기네. 잠깐만요.
네?
지금 드랙 상태를 모르겠어요. 지금 계속, 아, 거의 안 감겨.
이게 나도 좀 아리까리하다.
그치, 지금 상황이 약간. 꾸준히 하세요, 일단. 도저히 뭐 숏 바이트 났더니 뒤로 왔어.
크다. 자, 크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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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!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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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오케이, 됐어. 됐어. 오, 자, 자. 오, 사이즈. 자, 화이팅! 여기 보세요. 화이팅! 수고하셨어. 육자 후반이나 칠자 중반?
내가 항상 오른쪽 편지.
어. 자, 잘하세요. 오강째는 오강. 예, 꾸준히 집중하세요, 집중.
야, 팔 초 되잖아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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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자, 저, 더 가봐야 돼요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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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더, 더. 꾸준히, 꾸준히. 좀만 더, 좀만 더, 더. 됐어! 이야! 오! 야! 우! 오강, 오강. <laughs> 야!